하늘이가 입원을 12일을 했더라고요. 12일을. 백신은 맞았지만 ringworm이 아직 진행 중이기도 하고 미용도 조금 해주셨고 이제 목욕을 또 이제 한 상태고, 이제 방사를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하늘이 눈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이 눈을 이 초롱초롱한 눈으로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<laughs> 이렇게 아까는 눈이 더 슬퍼 보였어요. 이 눈을 보고 있는데 그냥 방사를 시키기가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야. 하늘이요, 하늘. 네. 성별은 모르고요. 한 6개월 조금 넘은 것 같고.
일단은 진드기는 없어요.
아, 네네.
이 피부를 보니까 이렇게 털이 없는 부분들이 군데군데 있어요.
네. 네, 피부병이.
귀에도 이제 귀 쪽 끝에도 이렇게 있고, 이 아이 같은 경우 곰팡이 주사를 맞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, 눈 여기서 여기 좀 깨끗하게 닦아드렸어요.
곰팡이 피부병. 네네. 네.
그리고 안약도 좀 넣어드렸고, 아니, 구내염은 없었고, 또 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봤는데 남자였어요. 혈액검사상으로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문제가 될 수치는 없고요. 그래서
여기 이거는 순화가 될 것 같아요. 좀, 애기라서 아직.
네, 그럴 것 같아요.
네, 네.
전에도 그랬던 아이들이 대부분 다 순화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
뭐 임시보호 아닌 임시보호를 좀 하려고 일단 이 뭐 케이지 이거 쓰는 거 이거 다 닦아놓고, 하늘이가 저는 개냥이가 될 거라고 믿어요. 당분간은 이 안에서 이제 케어를 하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저랑 친해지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양이 뭐 스크래처라든가 물품 같은 거 일단 또 해놓은 다음에 움직일 수 있게 해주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좀 더 친해지면서 당분간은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. 뭐 당장은 안 되겠지만 저도 당장 그렇게 빨리 될 거라고 생각 안 했고. 아, 털은 요 가슴 쪽에 밀었어요. 요 안쪽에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. 하늘이도 뭔가가 병원에서보다는 확실히 눈이 조금 편해 보여요. 줘봐, 줘봐. 내가 뭐 할까봐. 아, 왜 밥 있어? 이거 여기. 안 먹어? 이거? 밥, 밥, 밥. 응. 밥이야, 밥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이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만지지 마. 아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. 아이, 좋게. 아이고, 이쁘다. 그래. 아이고, 착하다.
먹어봐, 여기, 여기. 아이, 착해. 물진 않네. 여기서 좀 지낼 거야. 하늘아. 응? 조금씩 움직인다. 지금 털이 여러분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밀었어요. 하늘아. 그랬어. 어이구. 억울해요. 응? 뭐 나가고 싶은데, 그지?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둘이 대화한다. 둘이 대화한다. 에?